거북아, 빨리 좀 와.
응, 열심히 가고 있어. 영자, 영자.
어휴, 답답해. 엎혀, 엎혀! 샹!
슈! 고, 고, 고마워. 또, 또.
어, 저기, 저기 누가 이미 왔잖아. <laughs> 그게 사실인가요?
네, 예수님은 더 이상 여기에 계시지 않아요.
마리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대요.
예수님이 예전에 하셨던 말씀을 생각해 보세요. 인자가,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삼 일 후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갈릴리로 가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맞아요. 이제 기억나요. 어서 갑시다. 네, 좋아요. 이 기쁜 소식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요. 거북아, 들었지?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대.
정말 놀랍다. 우리도 어서 이 소식을 동물 친구들에게.
갈릴리로 가자!
갈릴리?
아까 못 들었어? 갈릴리로 가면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대잖아.
그래, 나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그럼 우리 누가 먼저 갈릴리에 도착하나 달리기 시합할까?
좋아, 달리기라며. 나 자신 있어.
느림보 거북이보다 먼저 가야지! 먼저 가서 예수님의 사랑을 듬뿍 받겠어. 좋아, 그럼 준비!
시,
시작! 땡!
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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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기다려주세요.
다람 다람 다람쥐 알밤 줍는 다람쥐. 어? 토끼잖아. 토끼야! 토끼야!
어? 안녕! 땡! 뭐야, 급한 일 있나? 알밤이나 주어야겠다. 음, 다람, 다람, 다람쥐, 다람, 다람, 다람.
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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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어, 다람쥐잖아. 다람쥐야!
거북이잖아.
다람쥐야, 그 이야기 들었어?
무슨 이야기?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대.
예수님이? 말도 안 돼. 분명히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는걸?
정말이야. 무덤도 비어 있었어. 천사가 갈릴리로 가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고 했어.
정말? 그게 정말이야?
응. 그래서 나랑 토끼랑 갈릴리에 누가 먼저 도착하나 달리기 시합을 하고 있어.
어휴, 토끼랑 너랑? 그럼 내가 도와줘야겠네. 거북아, 어서 가자. 어서.
함께 갈릴리로 가는 거야?
당연하지. 네가 알려주지 않았다면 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지 못했을 거야. 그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러 가지 못했을 거고. 이래서 언제 갈래? 어? 언제 갈 거야? 내 손 잡고 어서 가자. 쌩! 그럼 그렇지. 안 보이네? 안 보여! 이렇게 빨리 가다가 내가 예수님보다 먼저 갈릴리에 도착해 있는 거 아니야? 어... 갈릴리는 이제 코앞에 있고. 옳지. 저기 커다란 나무가 있네. 저기에서 한숨 자야겠는걸? 어때? 좀 빨라진 것 같지?
너무 빨라, 다람쥐야. 나 멀미 나서 토할 것 같아. 으.
빨리 도착하면 다 내 덕분인 줄 알아. 어? 거북아, 저기 토끼 있다.
응?
어, 자고 있네. 깨워줘야겠다. 도!
거북아, 쉿! 토끼가 계속 자야 네가 시합에서 이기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조용히 지나가자.
하지만 저렇게 자다가는 예수님을 만나지 못할지도 몰라.
으휴, 토끼 쟤는 나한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이야기도 해주지 않고 쌩 지나가 버렸단 말이야. 쟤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나는 것보다 달리기 시합에서 이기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분명해. 어서 지나가자.
그, 그래도, 안 돼! 오늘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날이잖아. 토끼도 함께 기뻐해야 우리 모두에게 행복한 부활절이 될 수 있을 거야. 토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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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어... 누가 나를 깨우는 거야? 응? 어이? 거북이잖아. 너 언제 여기까지 온 거야?
다람쥐와 함께 왔어, 토끼야. 일어나, 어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나러 가야지.
흥! 토끼 너 나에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소식도 전해주지 않았지? 전할 시간이 어딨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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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벌써 해가 지겠네. 그럼 나 간다. 안녕, 쌩. 뭐야? 토끼 쟤는 고맙다는 얘기도 안 하고 가버리잖아. 거북아, 왜 토끼를 깨웠어? 괜히 우리만 늦어서 예수님 못 만나겠다.
우린 또 부지런히 가면 되지. 아니다, 다람쥐야. 너 먼저 가. 이건 비밀인데 사실 나는 너무 느려. 느림보 거북이야. 나와 함께 가다가는 너도 예수님을 못 만날지도 몰라.
거북아, 네가 느리다는 건 비밀이 아니야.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알아.
그, 그래? 꽁꽁 감추고 있었는데. 아무튼 다람쥐야, 나 괜찮으니까 너 먼저 가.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만나면 어땠는지 나에게 꼭 들려줘.
거북아, 난 널 도저히 두고 갈 수가 없어. 쌩! 으이구, 아직도 여기 있어? 이러다가 예수님 못 만나겠다! 토끼야, 너 왜 다시 왔니? 아니, 가다 보니까 날 깨워준 거북이에게 고맙기도 하고, 다람쥐 너에게 미안하기도 하고. 얘들아, 미안해. 거북아, 다람쥐야, 그냥 내 등에 업혀.
우리 둘 다?
우리 둘 다? 물론이지. 난 빠른 다리와 튼튼한 어깨를 가졌으니까 문제없어. 우리 함께 예수님을 만나러 가자. 시간이 없어. 토끼야.
토끼야!
그럼 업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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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혀.
업혀! 업혀!
그럼 갈릴리로 출발해 볼까? 자, 출발! 쎄!
이제 너희는 이 기쁜 복음의 소식을 온 세상에 전하여라.
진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잖아?
감동이다. 으, 으, 토끼야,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나다니 다 내 덕분이야.
아니야. 부활의 기쁨은 함께 나누어야 제맛이지. 그래, 토끼야. 이 기쁨을 우리만 가지고 있지 말자.
그거 참 좋은 생각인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복음의 소식을 만나는 모든 친구들에게 알려주자.
내가 빠른 다리로 쌩쌩쌩 여기저기 다니면서 수고를 좀 해야겠군. 그럴 필요 없어. 여기에 지금 동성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다 모여 있거든. 어? 언제부터 여기에 있었나?
히히히, 동성교회 유치부 친구들!
네.
오늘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기쁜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말씀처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소식을 전해주기로 해요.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더 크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앞으로도 이렇게 계속 전하는 거예요. 약속할 수 있죠?
네!
그러,
그럼 우리도 다른 동물 친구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러 가야겠어요. 안녕!
안녕!